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오늘은 이 톤 냉동탑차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시월 등록 이천십칠 년 형식의 마이티 큐티 백오십 마력 일반 캡 이 톤 냉동탑차입니다. 처음 나올 당시부터 현대에서 정품으로 나온 냉동탑차이고, 연식은 약 오 년 정도 지난 차량인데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곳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현 상태가 도색도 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깨끗하게 운행을 하였다고 생각을 하고, 도색을 할지 안 할지는 음, 조금 이따 판단을 할 예정입니다. 냉동탑차에서 중요한 내경 제원은 길이 사천이백, 넓이 천팔백, 높이 천팔백으로 이 톤 냉동탑차에 알맞는 제원이고, 냉기 점검까지 모두 확인을 마친 상태입니다. 옆문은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 바닥은 골바닥, 냉동탑차 중에 가장 기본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어, 좁은 길 및 도심에서 사용하기 좋은 이 톤 냉동탑차입니다. 엔진룸 누유되는 곳도 없고 전반적인 상태는 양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 막 들어온 차량이라 뭐 세차 등은 안 되어 있으나 앞으로 할 예정이고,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 온도가 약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걸 감안하면 냉기 상태 이상 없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냉동기 작동 상태도 이상이 없는 이 톤 냉동탑차입니다. 이상입니다.